바랍니다.
예, 예. 범부처 메르스 대책지원본부에 즉각 대응팀이 구성됐죠, 이틀 전에.
그건 보건복지부 이하에,
대통령께서 지시했지만 부처 조직도로 언론에 보도된 거 보면 범부처 메르스 대책지원본부 산하에 즉각 대응팀이 구성되는 것으로 지시한 것으로 언론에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건 보건복지부 산하의 관리대책본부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에요. 관리대책본부의 지원팀은 또 다른 겁니다. 그러면 과장님 말씀해 보세요. 즉각 대응팀은 어디 소속이에요? 중앙 메르스대책본부 소속이에요? 아니면 범부처 본부 소속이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조직도 보여주세요. 제가 대통령께서 나서셨고 경제부총리께서 나서셨고 그러니까 책임 있는 분들이 나서시니까 좀 더 강화된 정책이 나오고 구체적인 정책이 나오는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이 더 안심할 수 있고 실제적인 대책이 나오는 것은 맞는데요. 지금 여러 가지 본부가 있고 밑에 여러 가지 대응팀이 있다 보니까 이게 어느 부처에서 누가 하는지 모르는 것도 많고 또 민간팀에 속한 분들이 중복되게 업무를 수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하는 거예요. 정확합니까? 즉각 대응팀이 어디에 속해요?
위원님, 그 즉각 대응팀은
즉각 대응팀이 있고 민간 합동팀이 있잖아요. 태스크포스 두 개가 있죠. 각각 어디에 속합니까?
전부 복지부 이하에 들어가 있습니다.
중앙본부와 지금 범부처 지원본부가 각각 어디에 속하는지도 지금 모르고 계시잖아요. 아시는 분 아무도 없어요. 아시는 대로 마이크 앞에서 얘기를 해보세요. 팀이 두 개가 있잖아요. 민간합동 종합대응팀하고 즉각대응팀하고 두 개가 있잖아요. 그 소속이 하나는 중앙이고 하나는 범부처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부 그 복지부 이하에 들어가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확인해 보세요. 지금 팀이 세 개나 돼요. 그거 말고도 또 하나 처음에 차관이랑 민간합동팀이 있었고요. 세 개나 되는데 그 마지막에 즉각 대응팀은 범부처 팀에 넣어서 그 역할을 부여한다 그랬습니다. 그럼 과장님 대답해 보세요. 그 즉각 대응팀에 전문가한테 세 가지 권한 주셨죠? 세 가지 권한 뭐 주셨죠? 그 내용을 모르는 분이 여기 앉아 계시면 어떡합니까? 지금 복지부는 가셨기 때문에 범부처 팀에 속했다고 해서 제가 여쭤보는 건데 즉각 대응팀의 폐쇄명령권, 감염관리 지도권, 행정지도 요청 명령권 이렇게 주셨잖아요. 준 거 맞습니까?
그걸 주셨는데 그것에 관계되는 부처가 보건복지부입니다. 병원에 대한 임무고 방역에 대한 업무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의료에 대한 것은 전부 수습 주관기관인 보건복지부 이하의 보험대책 관리본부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알고 있고요. 이렇게 하게 된 게 지금 범부처 본부도 지자체와 또 여러 가지 부처와 연결을 하면서 지원 차원에서 팀을 만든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팀이 지금 일단 3개나 되고요. 그러면 과장님 말씀해 보세요. 그러면 폐쇄 명령권, 감염관리 지도권, 행정지원 요청 명령권, 이게 제가 왜 이게 범부처로 들어갔나 보니까 행정지원 요청 때문에 들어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럼 복지부에 들어갔다고 가정을 하고 말씀을 해보세요. 그러면 세 가지 권한 중에 지금 이미 실시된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일단 계획서상에서는 저희가 긴급 대응팀이 보건복지부 차관과 대한감염학회 이사장을 비롯해서 15명 감염내과 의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구성은 알고 있고요.
예, 그리고
어디에 속하냐고요? 그게 복지부에 속해요?
지금
국민안전처에 속해요?
보건복지부로 저도 속했다고 보고받았습니다.
그럼 종합대응팀은 어디에 속해요?
민간합동대책반도 저희 보건복지부로 속해져 있습니다. 구성도에는. 지금 저도
아유, 서면 말이 안 나오네. 네, 알겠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폐쇄 명령권과 감염관리 지도권, 행정지원 요청 명령권은 지금 세 가지 중에 시행된 건이 있어요, 없어요?
현재로서 저도 지금 몰라서 아마 담당 부서에 일단 별도 보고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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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따로 확인하겠습니다.
예.
제가 보통 때 같으면 여기서 공개적으로 질의 안 합니다. 전화도 안 받고 서면 답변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시니까 제가 여쭤보는 거 아니에요. 최소한 여기 계신 분은 알고는 계셔야죠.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문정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춘진 의원님 추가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